자, 안녕하십니까. 사주심리연구소 카운셀러 박입니다. 자, 오늘은 59강 천간의 합거의 의미와 쟁합과 투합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의 합화오행이 안 돼서 합거가 되는 거죠. 합거라는 것은 합해서 거했다. 제대로 그 기능을 쓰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연월의 병신합화 수가 안 돼서 결국은 합거가 되었다. 병신합수, 합화의 수가 안 돼서 합거가 되었다. 자, 예시를 보시면 병신합 수 오행이 생성이 안 되면 합화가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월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항상 예, 월지가 묘목이니 목기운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가 목기운이기 때문에 수가 안 돼서 이렇게 합거가 되었다. 둘이 묶였다, 이런 뜻입니다. 자, 둘이 묶여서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 이 글자를 다 못 쓴다. 쓰기가 힘들다. 묶여서, 이런 뜻이 해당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운에서 들어와도 어떻습니까? 만약에 육합이다. 육합이면은 술토가 되겠죠. 술토 운에서 들어올 때 묘술합 하죠. 그래도 수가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방합. 방합이면은 어떻습니까? 이런 인묘진, 인묘, 인이나 묘나 진이나 이게 방합이 들어와도 목으로 형성되죠. 인묘진 목국이니까. 그래도 수가 안 되니까 이것도 안 되고. 삼합은 어떻습니까? 해묘미. 자, 해수가 들어와도 해묘 목, 수가 안 되죠. 그 다음에 이런 해묘미 삼합이 들어와도 이렇게 안 되네요. 결국은 운에 들어와도 안 되니 결국은 어떻습니까? 병신합 수 오행이 안 되니까 합거가 둘이 합해서 거했다. 제대로 제 역할을 못한다. 이 글자도 못 쓰고 이 글자도 못 쓰고 제대로 쓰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해를 간략하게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예시를 보시면 연월에 무계합화 안 돼서 합거가 되는 모습이다. 자, 무계합화, 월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까? 월지가 수 수다 보니 결국은 무게 합화가 안 돼서 화기운이 안 돼서 이런 합교가 되었다. 자, 월지의 수기운이 뭔가 운에서 방합이나 삼합이나 육합이나, 육합은 어떻습니까? 육합은 인해합이니까 인목, 인해합 목이네요. 그래서 이것도 화가 안 되니까 안 되고, 자, 삼합은 방합, 방합은 자, 해자축이니까 해자축, 이게 들어와도 수기운이니까 목이 안 되죠. 안 되고, 삼합은 해묘미, 해묘미 운이 들어온다 해도 이게 묘미합 해도 해묘미는 목이죠. 뭐 이렇게 들어와도 화가 안 되네요. 그래서 결국은 운에 들어와서도 안 되고, 그래서 둘이 무게 합화, 둘이 묶여서 이 글자 이 글자 제대로 제 역할을 묶여서 못 쓴다, 제대로 제 역할을 못 한다, 이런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다. 이렇게 간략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쟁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올게요. 쟁합이라는 것은 서로 경쟁을 한다, 다툰다, 뭐 서로 투쟁한다, 이런 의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이, 예시를 보시면 기토일간이 양쪽에 이렇게 목 갑기합 또 갑기합 이렇게 양쪽에 합을 하고 있는 모습, 이런 거죠. 그래서 자, 음양으로 치면 어떻습니까? 기토는 음간이니까 음양으로 여자다 치면 여자 한 명에 이렇게 남자, 갑목은 양간이죠. 그래서 남자 두 명을 이렇게 합을 하고 있는 형국이죠. 자, 이럴 때는 양쪽 다 합이 잘 안 되는 것이죠. 이렇게 양쪽 다 합이 잘 안 된다. 자, 한 여자가 여러 남자랑 두 남자랑 또 여러 남자랑 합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합이 잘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갑기와 갑기합이 음간은 안 되겠죠. 이렇게 합의가 잘 안 된다. 자, 옛날에는 그 여자가 남자랑 이렇게 양쪽에 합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옛날로 치면 뭐 기생팔자다, 이렇게 이런 현상의 모습도 되고요. 요즘 시대는 안 그렇죠. 요즘 시대는 인기 있는, 어떻게 보면은 요즘 시대는 뭐 다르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인기 있는 여자, 인기 있는 여자, 또는 관성하고 합했으니까 정관이죠. 정관 양쪽에 갑목이 정관이죠. 정관.
정관하고 합했으니까 직장성도 되죠. 직장성. 이런 직장도 가보고 저런 직장도 가보고 이런 직장도 경험해보고 저런 직장도 경험해보고 바쁘게 사는 사람이다. 바쁘다. 바쁘게 산다. 직장을 여러 직장을 옮길 수가 있다. 이렇게 요즘 시대는 좀 다른 모습에 이렇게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딱 단정지어서 해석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투합이라는 것은 양간 하나에 음간이 두 개가 이렇게 합한 경우, 자, 양간 갑목이 양쪽에 기토랑 이렇게 양쪽에 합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구조는 음양으로 치면 아까 반대죠. 양간은 남자의 기운이죠. 남자의 기운. 남자 하나에 여자 둘, 이렇게 양쪽으로 합을 하고 있는 모습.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자가 뭔가 질투를 하겠죠. 그런 모습도 되고. 자, 음양으로 치면 양간은 이런, 양간은 발산하는 기운, 뭐 직진하는 기운, 펼치는 기운, 이런 성분에 해당이 되니, 음간은 또 응축하는 기운이죠. 수렴하고. 근데 갑목이라는 것은 양간에 해당되니까 이렇게 발산하고 확산하고 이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음간과 남자면 이런 여자 저런 여자, 또 옛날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런 첩을 두었죠. 뭔가 양반 가문에 이렇게 첩을 두어서 한두 명의 첩을 두어서 이렇게 두는 모습, 그런 모습도 되는 것이죠. 자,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자, 요즘 시대는 능력이 있다. 능력 있는 남자, 능력 있는 남자, 또 인기도 있는 남자 되죠. 재성이랑 합했으니까 어떻습니까? 재성은 꼭 여자가 여자성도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현실적, 재성은 현실적이다. 그죠? 현실적이 강하겠죠. 매우 현실적인 사람, 또는 이렇게 한 푼 두 푼 아끼고 이런 성분도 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돈도 많이 벌고 싶어하는, 여기도 가서도 돈 벌고 저기도 가서도 돈 벌고 이런 성향도 바쁘다, 바쁘게 산다, 바쁘게 산다.
이렇게 요즘 시대에는 이런 모습의 형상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주 해석할 때 단정을 지어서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단정을 지으면 안 되겠습니다. 또 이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이 여자 저 여자 뭐 둥이 바람꾼 바람둥이 아닌가 이런 모습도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이런 그 부정적인 생각은 가급적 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능력 있는 남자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사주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 상황에 맞게 그 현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게 딱 단정지어서 해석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천간합의 합거의 의미와 쟁합과 투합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